삼성전자의 자체 운영체제 오에스인 타이젠이 독일의 프리미엄 티비 브랜드 로에베 로이더블유의 스텔라 스텔라에 탑재된다. 글로벌 티비 브랜드에 타이젠이 탑재된 건 이천이십이 년 호주의 템포를 시작으로 튀르키예의 아트마차 에이티엠에이씨에이, 중국의 에이치케이씨 등에 이어 이번이 열여섯 번째다. 십오 일 삼성전자에 따르면 타이젠이 적용된 스텔라 티비는 Samsung 티비 플러스 게이밍 허브, 스마트싱스 등 삼성전자 티비에 있는 다양한 서비스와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다. 천구백이십삼 년 설립된 로에베는 프리미엄 티비와 오디오를 제작하는 홈시네마 브랜드다. 이번 제휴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결합된 Samsung만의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세계를 구현하려는 장기 전략의 일환이다. 삼성전자는 티비, 가전, 로봇, 자동차 등 차세대 에이아이 분야에선 구글의 안드로이드와 애플의 아이오에스에 맞서 하드웨어뿐 아니라 소프트웨어에서도 주도권을 놓치지 않겠다는 전략이다. 타이젠은 이천십이 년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오에스로 개발됐으나 구글의 안드로이드와 애플의 아이오에스에 밀려 한때 실패작으로 거론됐다. 그러다 이천십오 년부터 티비부터 냉장고, 세탁기 등 가전에 탑재되기 시작하면서 다양한 제품군을 연결하는 중추 역할을 맡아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떠올랐다. 타이젠은 지난해 말 기준 누적 연결 대수 이억 칠천만 대 이상의 Samsung 스마트 티비에 탑재됐다. 이천십오 년 오천만 대에서 사백사십 퍼센트 성장했다. 단일 규모로는 업계 최대다. 시장조사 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지난해 스마트 티비 오에스 시장 점유율은 안드로이드가 삼십구 점 일 퍼센트, 타이젠이 십팔 점 오 퍼센트, 엘지전자의 웹오에스가 십 점 팔 퍼센트다. 자체 오에스를 적용하면 기기 사용자에게 강화된 보안 기능을 바탕으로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제품 생태계 구축의 핵심 역할을 하면서 수익적인 측면에서도 차세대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 각종 컨텐츠 개발사로부터 받는 광고 수수료 등이 수익원이다. 이는 삼성전자가 강조하는 초연결 구상과도 맞아 떨어진다. 고객이 선호하는 콘텐츠나 시청 시간을 분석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청자 취향에 맞춘 광고가 가능해 일반 광고 대비 수익성도 높다. 엘지전자도 자체 오에스인 웹오에스 확대에 주력하고 있다. 핵심은 광고 기반 무료 티비 채널인 엘지 채널이다. 올해 매출은 일조 원 이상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된다.